특히나 지금은 잘 하시는 분들보다 용기 있는 초보자분들이 더 잘 벌 수 있는 시즌이란 말이지. 첫 페이지에만 10% 이상 상승이 벌써 한 페이지씩 되잖아. 이 밑에 애들도 최소 5, 6%씩은 올라준다고. 눌리는 자리에서 잘 사서 기다리면 계속 펌핑을 줄 것 같고, 한 번 꺾일 때까지 그렇게 하면 돼요. 한 번 꺾일 때 내 시드가 다 꺾이면 안 되니까 꼭 손절 라인은 명쾌하게 잡아놓고 하시고. 개미들 시장 참여자가 이미 되고 있는 상황이고, 시장 참여가 이미 되고 있는 상태에서 뉴스는 한 발 늦게 뜬단 말이지. 제일 늦은 거지. 그래서 시장 참여자이 충분히 많이 참여했구나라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차트 분석하는 사람이 그냥 대개로 무작정 팡팡팡팡팡팡 올라가는 거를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하다못해 기간 조정이라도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좌파가 복구해주면서 초과 진행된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는데, 얘가 컨펌이 날라면 이게 다시 진입해야 돼. 하늘색. 이렇게 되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하방에 대한 액션을 할 수 있을 텐데, 그 전에는 저도 맨날 하고 있는 게 alt 돌려보는 중이거든요. alt 돌려보시면서 열심히 좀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장세가 안 와요. 이런 장세가 진짜 안 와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걸. 나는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게 처음이다. 1번. 나는 불장 장세가 처음이다. 이제 뭐 크게 설명 안 해도 왠지 알겠죠. 매물 소화하고 기다리는 거야. 그럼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얘기. 키 맞추기라고 표현을 하는데, 많이 오른 애들만큼 키를 맞추려고 키 맞추기를 한다고. 중간에 꺾은 이 매물대가 모든 alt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키 맞추기 하려고 나 여기로 진입하고 있는 상황인 애들이 있어요. 그럼 이런 애들을 대기 상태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올라가주면 수익 실현하고, 수익 실현 꼭 해야 됩니다. 비트가 언제든지 조정이 올 수 있는 관점을 가지고 있고, 어제 보셨다시피 오케이 내리는 건 진짜 바람 불면 내려갑니다. 꼭 수익 실현을 하셔야 되는 게 중요한 거고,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아마 있을 거예요. 신생 코인들이 펌핑이 많이 오고 밈 코인들이 한번 오를 때 이빠이 시원하게 오르니까 나도 그런 거 한번 잡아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너무 또 세게 얘기하면 안 돼. 이걸 어떻게 좋게 얘기하지? 제가 요즘에 좋게 얘기하는 법을 연습하고 있거든요. 이걸 어떻게 좋게 얘기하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어렵다기보다는 너무 어려워서 불가능해요. 그냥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고 거기다가 그런 돈을 담거나, 진짜 뭣도 모르고 지옥 가 있는 코인에 그냥 돈 다 넣어놔야 되는 거거든요.
트럼프 코인 10,000원 넣은 사람 10억 되었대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들으면 나도 이제 그렇게 하고 싶잖아. 일단 비트코인 골드랑 SV 같은 경우에는 쓰레기죠. 펀더멘탈이라고는 없는 그냥 말 그대로 쓰레기인데, 근데 쓰레기라고 안 오르는 건 아닙니다, 사실. 그렇죠? 왜냐면 도영이 형이 유치소에 있는데도 루나 코인이 올랐다 내렸다 그러죠. <laughs> 그러니까 안 오르는 건 아니야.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꼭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은 있죠. 다른 거 그냥 하면 되지 않을까? 결국엔 없어질 것 같은데, 그죠? 다들 그렇게 생각은 하시죠. 루나 뭔가 규제 하나 나오면 없어지겠죠. 우리는 가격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위치를 보고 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어려워요, 극복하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아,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요 라는 생각이 들잖아. 근데 퀀텀으로 제가 잠깐 설명을 해보면 얘는 여기서 사고 대기할 만한 자리죠. 1시간봉 이런 걸로 보면 와, 이거 너무 위라서 못 사겠는데 라는 생각이 번뜩 듭니다. 이 대가리 아니야? 대가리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봉으로 놓고 이렇게 딱 보시면 퀀텀은 지금 현재 사고 기다리는 자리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을 보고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위치를 보고 자리를 보고 매수하는 버릇을 계속적으로 들여야 되고 내 머릿속에 계속 최면을 걸어야 돼. 그리고 여기는 비싸서 못 사고 여기는 더 떨어질까 봐 못 사고 영원히 못 사는 거거든요. 살만한 자리에선 진입을 하는 것 자체도 중요합니다. 지금은 좀 적극적으로 진입을 해볼 만한 장세지 않습니까? 이럴 때가 잘 없다니까 여러분. 진짜 없어요. 1년에 한 번이 있을까 말까 한 장세예요. 지금 안 벌어놓으면 평시에 손절 나가고 이런 것들 멘징이 안 돼요. 특히나 지금은 잘 하시는 분들보다 용기 있는 초보자분들이 더 돈을 잘 벌 수 있는 시즌이란 말이지. 맞잖아요. 차트 분석 열심히 하는 사람은 지금 돈 많이 못 벌어. 롱치기 어렵고 매수 관점 오픈하기도 어려워요. 지금이 바로 그 초심자의 행운이 작동할 시즌이에요. 여러분이 초보가 아니고 완전 개고수면 내 방송에 없어요. 매수 매도하고 있겠지. 그냥 내 비트 관점이나 보고 나가고 하겠지. 대부분 혼자 자기의 관점이 의심이 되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내 관점이 이게 맞나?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란 말이에요. 좀 더 용기를 내세요, 여러분. 비트가 여기가 이탈되기 전까지는 좀 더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작은 것 같지만 여러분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60%, 여기가 30%예요. 팔아야 할지. 그럴 때 정답이 있어요. 이거를 지금까지 안 팔고 있다는 건 더 갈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내리면 어떡하지 걱정되는 거잖아요. 맞죠? 정확하게 이거죠. 그럼 반 파세요. 이거는 정답입니다. 정답이 있어요. 그건 반 파세요. 고생하셨고 3월 달에는 좋은 소식 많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2월 한 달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3월 달부터 대운이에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한테 기운 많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88년 용띠입니다. 용띠인데 날삼재인데 날삼재 용띠가 이번에 대운입니다. 2024년. 그것도 금전적으로 대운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꼭 용띠 기운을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푹 쉬세요.